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동안 참아왔던 울분을 시댁에 다 토해내고 홀가분한 마음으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어요. 돌아보니 30대 중반의 나이에도 시댁에 똑부러지게 거절도 못하고 바보처럼 살아온 제 자신이 정말 부끄럽더군요. 결혼 전엔 사랑과 전쟁을 보면서 저런 일을 겪고도 왜 참고 사나 하는 의문과 답답함이 들었는데 제가 그 드라마 속 주인공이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한마디로 이 모든 사건의 원인은 양심 없는 뻔뻔스런 시댁과 자존감 낮은 며느리의 잘못된 만남 정도로 정의할 수 있겠네요. 듣고 보니 좀 유행가 가사 같죠? 남편과 저는 에스테틱 샵에서 만났어요. 고객과 사장 관계로요. 요즘은 남성분들도 피부 관리를 많이 받지만 당시만 해도 남성분이 관리를 받는 일은 드물었거든요. 그래서 전 남편을 특별히 잘 대해주었죠. 남편이 다른 손님도 소개시켜 주어서 남들보다 더 비싼 마스크팩도 해주고 시간도 10분 정도 더 길게 하는 등 말이에요. 솔직히 거기엔 약간의 상술도 있었어요. 서비스를 통해 계속 회원권을 끊게 유도한 거였으니까요. 하지만 남편은 순진해서 제 호의에 마음을 열게 되었고 어느 날 마사지를 받던 중에 갑자기 고백까지 했죠. 마사지 중에 고객과 사적인 이야기를 하는 게 제 영업 스타일이기에 남편한테도 그런 식으로 대했는데 그 시간 동안 남편은 저랑 가까워졌다고 느꼈던 모양이에요. 처음엔 너무 당황스러워서 웃음으로 넘겼는데 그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대시를 하니 저도 모르게 조금씩 마음이 움직이더군요. 이후 우리는 바쁜 업무에도 불구하고 하루라도 안 보면 미칠 정도로 불같은 사랑을 했고 6개월도 안 돼서 전 남편한테 프로포즈까지 받았죠. 그렇게 저희끼리 꽁냥꽁냥 다정하게 데이트하던 어느 날 남편이 누나한테 전화가 한 통 왔어요. 웃으면서 통화하던 남편의 표정이 갑자기 굳어지더니 걱정하지 마 누나, 우리 많이 사랑하고 있어 라는 말을 하곤 서둘러 통화를 끊지 뭐예요. 남편의 근심 어린 표정을 보고 걱정돼서 물었죠. 그랬더니 누나가 우리가 너무 빨리 결혼을 결심한 게 아니냐고 걱정해서 라며 말끝을 흐리더군요. 그 말을 듣자 저는 아픈 기억이 떠올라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남편 만나기 전 정말 사랑했던 남자와 집안 반대로 억지로 헤어졌던 경험이 있거든요.
엄마는 어릴 적 돌아가시고 아빠는 재혼하셔서 사실상 저는 고아나 다름없어요. 교육자 집안이었던 전 남자친구 집안에선 저를 탐탁지 않아 했었어요. 그래서 결국 헤어지게 됐고요. 그 충격 때문인지 조건 좋은 남자들이 구애를 해와도 저는 쉽게 남자들한테 마음을 열 수 없었죠. 콩깍지가 씌었을 때야 제가 마냥 좋겠지만 제 상황을 알면 저를 떠날 거라는 두려움 때문에요. 남편은 유일하게 제 얼어붙은 마음을 열게 한 남자였어요. 남편하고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고객을 상대하느라 지었던 억지 웃음을 지우고 실컷 웃을 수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시어머니가 요양병원에 오랜 기간 누워 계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도 결혼을 망설이는 대신 오히려 내가 이 사람한테 힘이 되어주어야겠구나 결심까지 했고요. 우린 서로 뭐가 그리 급했는지 결혼 전 혼인신고부터 했고 바쁜 가게 운영 중에도 틈틈이 시어머니가 계신 요양병원으로 가서 어머님을 돌봤어요. 물론 요양보호사님이 상주에 계시지만 한 병실에 환자가 여럿이 있어서 제대로 식사를 챙길 수 없었거든요. 그래서 전 고객 예약이 없을 때 잠깐씩 짬을 내어 어머님 식사와 간식을 챙기곤 했죠. 그렇게 저는 친정에서 못 받은 사랑을 시댁에서 받고 싶어 열심히 노력했어요. 시아버님이 전화하시면 아무리 바빠도 바로 달려갔고 힘들어도 꾹 참으며 요구하시는 거 다 해드렸거든요. 또 형님한텐 눈치껏 립서비스도 하고 마음에 들려고 정말 많이 노력했고요. 그렇게 저는 시댁에 녹아들길 바랬죠. 주위에선 이런 저를 보며 아무리 남편이 안정적인 공무원이라도 환자 있는 집에 시집가는 건 고생길이 뻔하다며 만류했지만 저는 좋은 남편을 놓치고 싶지 않아서 애써 불안감을 숨긴 채 결혼을 감행했어요. 시댁이 가난해서 저희는 받은 것 없이 17평 전셋집에서 시작했어요. 환기도 안 되는 주택에서 에어컨도 없이 신혼생활을 시작했죠. 남편이 구급 공무원인데다 제 가게도 빚으로 차린 거라 둘 다 현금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제게도 늘 꿈꾸던 안정적인 울타리가 생겼다는 생각에 행복하기만 했어요. 외식은 부업으로 하는 SNS 체험단으로 먹고 영화는 포인트로 모은 쿠폰으로 보는 등 지독히 아끼면서 돈을 모았죠. 그러면서도 아버님이 일을 안 하시기에 없는 형편에 용돈도 드리고 저희도 없는 에어컨과 차도 아버님께 해드렸어요. 비록 새 차는 아니었지만요. 그런데 저희 이런 희생을 시댁에서는 당연한 걸로 받아들이더군요.
날이 갈수록 제게 요구하는 게 점점 많아졌어요. 하루는 서울에 있는 형님이 전화를 했더라고요. 올케가 맨날 우리 애들 선물 고르는 게 힘들어 보이길래 내가 올케 고민 덜어주려고 제품을 정해봤어. 이번 명절엔 고민하지 말고 이걸로 사주면 돼. 마치 저를 위해주는 듯 말하는데 순간 욕이 튀어나올 뻔했어요. 당시 우리 부부는 그렇게 원하던 애를 남편의 무정자증 때문에 가질 수 없어서 절망 상태였거든요. 그럼에도 저희는 없는 살림에 조카 둘 선물과 용돈을 늘 챙겨줬고요. 명절과 어린이날은 물론이고 생일에 크리스마스 선물까지 다요. 솔직히 하고 싶어 한 건 아니었어요. 형님이 늘 선물을 바라셨고 남편 역시 자신이 유일한 삼촌이라 잘해주고 싶었나 봐요. 가뜩이나 저희 애도 못 갖게 돼서 예민해져 있었는데 형님은 그러거나 말거나 자기 아들 선물만 주구장창 요구하니 기가 막히더군요. 이 상황에 우리 부부를 배려해주기는커녕 자기 애들 선물이나 요구하니 정말 제정신인가 싶었죠. 한 번은 저한테 오히려 충고를 하더군요. 올케는 왜 애도 없으면서 돈돈 하면서 살아? 둘밖에 없으면 돈 나갈 것도 별로 없잖아. 우린 애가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넓은 집으로 이사가려고 하는 거고. 그 말에 입이 딱 벌어졌어요. 가난한 우리한테 돈까지 빌려간 주제에 왜 그렇게 돈을 아끼면서 사냐니. 누나로서 도움 한번 주지 않았으면서 남동생네한테 한다는 꼬락서니가 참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렇게 돈 아껴서 너한테 돈 빌려주고 아버님 매달 용돈도 드린다. 왜? 너는 어머님 간식 한번 사오기로 했니? 전 속으로 생각했어요. 어느 날인가는 저한테 원피스 사진과 함께 톡을 보냈더라고요. 올케, 나 이 원피스 사고 싶은데 우리 동네엔 매장이 없더라고. 근데 알아보니 올케 집에서 가까운 매장이 있다네. 나 이거 정말 정말 갖고 싶은데 어떡하지? 정말 기가 막히더군요. 이 내용은 누가 봐도 저한테 사달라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도 누나 바보인 남편은 그 맥락도 못 읽어내곤 자기 누나 편을 들지 뭐예요. 아니, 당신은 왜 매번 그렇게 우리 누나를 삐딱하게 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 옷 사고 싶다고 얘기한 거잖아. 바보 아닌가요? 이게 그냥 사고 싶은 마음을 보내는 거라고요? 그러면서 남편은 오히려 저를 예민한 사람 취급을 하더군요. 그때 남편이 처음으로 낯설게 느껴졌어요. 연애 때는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제 편이라 생각했는데 결혼해보니 초록은 동색이라고 남편도 시댁 식구들 편이더라고요.
그렇게 형님의 카톡을 아무렇지 않게 넘기고 명절에 형님을 만났는데 저녁을 먹은 후 대뜸 제게 이러더군요. 올케, 내가 말하는 옷 안 사왔어? 올케 그렇게 안 봤는데 참 센스 없다. 형님의 그 기막힌 말을 듣고서야 남편은 제 말을 믿더군요. 자신의 누나가 어떤 사람인지 그제야 안 거죠. 하지만 남편은 그 후에도 여전히 시댁의 빨대가 되길 자처했어요. 어머님이 오랜 기간 편찮으셨기에 자신이 그 역할을 대신해야 한다는 이상한 책임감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기적인 누나도 자신이 엄마처럼 품어야 한다고 생각해서인지 형님의 계속된 막대먹은 요구를 끊지 못했어요. 저 역시 남편 말에 세뇌되다 보니 처음엔 형님 입장에서 생각하려고 애를 썼고 잘해주려고 무진장 노력했고요. 그런데 형님은 저한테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하고야 말더군요. 올케, 나 사실 이 결혼 반대했었어. 엄마가 오랜 시간 편찮으셔서 내 동생은 사랑이 많이 필요한 아이거든. 근데 올케가 어릴 적에 친정 엄마를 잃어서 사랑 못 받고 컸을 거 아니야? 그런 사람이 어떻게 내 동생한테 사랑을 줄 수 있겠어. 게다가 내 동생은 누가 봐도 부러워하는 공무원인데 올케는 겨우 마사지사잖아. 솔직히 레벨이 안 맞지. 제가 차려준 밥을 먹으며 아무렇지 않은 표정으로 이야기하더군요. 세상에 지금 누구 때문에 애가 없는데 자기 남동생이 아깝다고 내 가정사까지 건드린대요. 문득 저는 연애 시절 남편이 데이트 중 형님한테 온 전화를 받고 인상이 굳었던 일이 떠올랐어요. 지금 형님이 저한테 한 얘기를 남편한테도 했겠구나 싶더군요. 할 거면 결혼 전에 나한테 하던지 왜 이제와 이러는지 정말 모르겠더라고요. 욱하는 마음에 저도 모르게 들고 있던 상을 그대로 엎어버릴 뻔했어요. 결국 전 참지 못하고 형님한테 대들었어요. 형님, 저도 이 결혼 주위에서 반대 많이 했어요. 병든 시어머니에 남편은 고작 말단 공무원이라 저보다 월급도 적지. 게다가 혼자 계신 아버님까지. 형님이라면 이런 집에 시집 가겠어요? 형님 말처럼 그렇게 따지면 저도 손해보는 결혼 아닌가요? 제 친구들 보면 집은 시댁에서 기본으로 해주더라고요. 근데 우린 어땠나요? 저희 둘이 했어요. 저는 이렇게 없는 집에 시집와서 어머님 간병하고 아버님까지 챙기는데 누가 봐도 제가 더 손해 아닌가요? 그러니까 다시는 누가 더 손해니 하는 말은 삼가해주세요. 전 받은 대로 갚아주었어요. 그러자 형님은 몸을 부들부들 떨면서 저를 노려보더군요. 그리곤 올케, 안 되겠다. 우린 누구 돌아가실 때나 봐야겠다.
그러더니 그대로 가버리더라고요. 그 일로 형님은 남편한테 몰래 전화해 온갖 악담을 퍼부었던 모양이에요. 그러거나 말거나죠. 누가 겁난대요? 우린 그동안 형님 대출금도 무이자로 빌려드리고 시어머님까지 챙겼는데 어쩜 이리 못되게 구는지. 솔직히 저요, 차라리 잘 됐다고 생각했어요. 싫은 사람 매번 가족 행사 때마다 보는 것도 죽을 맛이었는데 이참에 얼굴도 안 보고 잘 됐다 했죠. 하지만 남편은 그러질 못했어요. 형님 전화를 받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지 세상에 이불에 오줌까지 쌌지 뭐예요. 남자가 심약해도 정도가 있지 전 그런 남편을 보고 하도 열이 받아서 며칠이나 잠을 설쳤어요. 그간 형님이 우리한테 했던 만행들만 떠오르더군요. 큰 돈을 빌려가고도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었고 지방 경조사 때도 식사 비용은 항상 우리 보고 계산하게 했거든요. 그뿐인가요? 명절 때는 친구들 만난다며 저한테 조카들을 맡기고 놀러나가고 무슨 날만 되면 애들 옷 사보내라, 가방 사보내라, 용돈은 안 주냐, 되도 않는 요구만 하고 생각하니 더 열받네요. 가족이라는 이유만으로 그동안 절 얼마나 괴롭혔는지 아주 이가 박박 갈릴 정도라니까요. 그런데 가만 보니 이건 집안 내력인 것 같더라고요. 시아버님 또한 만만치 않았거든요. 저희한테 해준 것도 없으시면서 어찌나 바라는 건 많으신지. 일하면서도 일주일에 몇 번씩 틈나는 대로 찾아가 뵙는데 그때마다 늘 돈 이야기를 꺼내시면서 사람을 들들 볶으신다니까요. 하루는 시아버님이 식사 중에 음식물이 낀 이를 보여주시면서 이러시지 뭐예요. 얘 아가, 내 이빨 좀 봐라. 네가 봐도 임플란트 해야겠지. 임플란트를 해야 뭘 좀 씹을 텐데. 우리 동네 동식이는 말이다. 지 아빠 이하라고 500만 원이나 줬다더구나. 하는 수 없이 12개월 할부로 임플란트 해드렸더니 또 뭘 하시는지 아세요? 동네 노인회에서 제주도로 여행을 가는데 자식들이 다들 여행 비용하라고 100만 원씩 줬다더구나. 그래, 노인네가 얼마나 가고 싶으셨으면 그러실까 하는 마음에 카드 서비스까지 받아 100만 원 해드렸어요. 근데 그 돈 받고 뭘 하시는지 아세요? 내가 이 말은 안 하려고 그랬는데 니들은 내가 코 올리게 아이로 보이냐? 이 나이에 용돈 30만 원이 말이 되냔 말이다. 그럼 얼마를 원하시냐고 물었더니 뭐 얼마를 원한다기보다도 김영감도 그렇고 세탁소집 영감도 그렇고 다들 자식들한테 60만 원씩은 받은 것 같더라.
아, 사람 정말 미치는 줄 알았다니까요. 아버님이 아예 돈이 없으시면 말도 안 해요. 2억 넘는 집에 얼마 전 새로 뽑으신 새 차에 매달 100만 원 넘게 연금도 나와요. 거기다 적금도 몇 천 있고요. 물론 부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동년배 분들에 비하면 윤택한 편인 건 사실이에요. 우리한테 해주시는 건 하나 없으시면서 매번 바라기만 하시니 정말 힘들어요. 아들이 공무원이라는 이유 하나로 많은 걸 바라시는데요. 그깟 구급 공무원, 그게 뭐 그리 대단한 거라고 이러는지. 암튼 제 입장에선 이 집 식구들이 정말 이해가 되질 않았어요. 형님과 아버님의 무리한 요구에 저희는 점점 지쳐갔어요. 결혼 전엔 정말 시아버님을 친아빠처럼 형님을 친언니처럼 대하려고 노력도 했는데 이젠 더는 못하겠어요. 잘나지도 않은 아들 가지고 장사하려는 것도 아니고 툭하면 우리한테 빨대를 꽂는데 이젠 정말 지쳤다고요. 게다가 남편은 이런 식구들 사이에서 교통정리도 못하고 질질 끌려다니니 피해는 늘 제 몫이더라고요. 그래서요, 저도 더는 못 참겠다 싶어 남편한테 이혼하자고 말했어요. 그 말에 남편은 충격을 받았는지 며칠을 술로 보내더군요. 그렇게 남편과 냉랭하게 지내던 어느 날 병원에서 연락이 왔어요. 어머님 상태가 안 좋다고 빨리 오라고요. 전 당장 남편한테 연락을 하고 아버님을 모시고 병원으로 갔죠. 어머님은 산소호흡기에 의지한 채 가쁜 숨을 쉬고 계셨어요. 의사 말이 더는 가망이 없으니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 하더군요. 순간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도 형님은 병원을 찾지 않더군요. 남편이 전화를 했는데 집에 일이 생겨서 당장은 못 가겠다고 하더래요. 솔직히 괘씸했지만 애들도 있으니 그럴 수도 있겠거니 받아들이기로 했죠. 그날 이후 아버님과 제가 교대로 병실을 지켰어요. 그 사이 전 생일을 맞았지만 이런 상황에 생일을 챙길 여유는 없었죠. 생사를 넘나드는 어머님을 앞에 두곤 더더욱이요. 그렇게 3일이 지난 어느 날 어머님은 편히 잠든 모습으로 세상을 떠나셨어요. 형님은 어머님이 돌아가셨다는 연락을 받고 아이들을 데리고 장례식장으로 왔어요. 그동안 얼굴 한번 안 비춘 형님이 얄미웠지만 그래도 부모 잃은 사람한테 뭐라 하기 그래서 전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그렇게 무사히 장례를 치르곤 식구들은 각자 집으로 돌아갔죠. 집에 돌아온 저는 그대로 소파에 쓰러져 잠이 들었어요. 남편 역시 침대에 눕자마자 잠들었다고 하더군요. 한참을 푹 자고 난 남편과 저는 늦은 오후가 돼서야 첫 끼를 먹었어요.
밥을 먹고 소파에 앉아 쉬면서 SNS를 열어봤는데 맙소사. 정말 기가 막혀서 말도 안 나오네요. 형님 SNS에 새로운 사진들이 올라와 있지 뭐예요. 친구들이랑 제주도 프라이빗 콘도에서 생일 파티를 하며 찍은 사진이더군요. 업로드 날짜를 보니 형님 생일 파티가 분명했어요. 형님이란 전 생일이 하루 차이라 날짜를 기억하거든요. 근데 이게 뭐가 문제냐고요? 형님이 제주도에서 생일 파티를 하던 그날은 어머님이 생사를 넘나들던 딱 그 시기거든요. 피 한 방울 안 섞인 며느리는 어머님 병상을 지키고 있는데 하나뿐인 딸녀는 그 시각 친구들과 쳐놀면서 병원에도 안 왔던 거죠. 정말 욕밖에 안 나왔어요. 솔직히 평소 형님 행실을 보면 그러고도 남을 인간이긴 했죠. 가난한 우리한테 돈까지 빌렸으면서 자기는 맨날 SNS에 비싼 식당에서 먹방 찍어 올리고 브랜드 옷 자랑하고 해외 가서 노는 사진이나 올리고 했거든요. 근데 더 어이가 없는 건 그 다음이었어요. 남편이 공무원이라 조문객이 많아서 저희 쪽으로 부조금이 3천만 원 넘게 들어왔거든요. 형님네는 겨우 200도 안 되게 들어왔고요. 그런데 갑자기 형님이 남는 돈으로 가족 여행을 가자고 하지 뭐예요? 아니, 어머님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됐다고 가족여행이라뇨. 게다가 부조금 받은 만큼 경조사비로 갚아야 할 돈인데 그걸 쓰자니. 그런데도 형님은 그 돈이 그렇게 탐이 났는지 가족들을 들먹거리며 착한 남편 마음을 흔들어 놓았어요. 정말 답 안 나오는 인간이란 생각밖에 안 들었죠. 남편도 그런 형님을 한심하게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어머님 돌아가시고 돈 때문에 형제끼리 싸우고 싶지 않다며 여행 대신 형님 앞으로 들어온 부조금을 돌려주는 선에서 마무리 지었어요. 남은 부조금으로 장례 비용을 내고 남은 돈은 다 아버님한테 드렸고요. 그제야 형님은 더 이상 여행 소리를 꺼내지 않더군요. 자기는 챙길 만큼 챙겼다 이거죠. 시간은 흘러 1년 뒤 어머님의 기일이 돌아왔어요. 다 함께 어머님 납골당으로 향했죠. 그런데 형님이 불쑥 아버님께 이러지 뭐예요. 아빠, 집 팔아서 우리 나눠줘. 전 이게 무슨 소린가 한참 생각했어요. 아버님 집은 하나밖에 없는데 그 집을 팔아달라니. 그럼 아버님은 어디로 가시라고요? 정말 기가 막혔죠. 그런데 생각해보니 그동안 제가 어머님 간병을 8년이나 했고 아버님 역시 제가 보살피고 있으니 아버님 돌아가시면 그 집이 우리한테 돌아갈까봐 미리 밑밥을 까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너무 어이가 없어서 그동안 참았던 불만을 쏟아냈어요. 형님, 어머님이 사경을 헤매실 때 여행 가서 신나게 친구들이랑 호텔 생일 파티 하시더니 어머님 돌아가시자마자 이젠 살아계신 아버님 집까지 탐을 내요? 저흰 그 집 가질 생각도 없고 아버님 돌아가시기 전까지 편히 쓰시고 사시게 주택연금으로 돌릴 생각이었어요. 그러니 형님은 얼마 안 되는 아버님 재산 탐내지 마시고 아버님 생신 때 내려와서 미역국이나 좀 끓이세요. 아버님 생신이 설날이랑 가깝다고 맨날 그냥 넘기는데 그 미역국 9년째 제가 끓이고 있다고요. 게다가 아버님 아플 때마다 제가 약 사다 드리고 밑반찬 해드려요. 형님은 명색이 딸인데 아버님한테 뭘 해드렸어요? 제발 정신 차리고 그 입 좀 다무세요. 불효녀 티 내지 말고 알았어요? 그 후에 벌어진 상황은 상상에 맡길게요. 헬게이트가 열리고 아비규환이 따로 없었다는 정도. 왜 안 그렇겠어요? 엄마가 오늘 내일 하는 동안 딸려는 친구들이랑 여행 가서 생일 파티나 하면서 놀았다는데. 순한 남편도 그것만큼은 못 참겠던지 자기 누나한테 쌍욕을 퍼부으며 난리를 치더군요. 지지든 볶든 니들끼리 하라는 심정으로 전 혼자 집으로 왔어요. 나중에 남편한테 얘기를 들어보니 형님은 억울하다며 납골당에 주저앉아 오열을 했고 그러는 와중에도 제 욕을 그렇게 했다는군요. 남편도 참 눈치 없지. 그 소리를 또 저한테 다 해주네요. 암튼 그날 그렇게 시원하게 속마음을 쏟아부은 저는 번호를 바꾸고 형님과 연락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동안 멀리 사는 자기 대신 저한테 당연하게 대리효도 요구하면서 시도 때도 없이 저를 무시하고 돈과 선물을 요구했던 형님은 저희가 거리를 두자 갑자기 눈치를 보며 남편 회사로 전화를 했다더군요. 하지만 그동안 남편 역시 여러 사건을 통해 지쳤는지 형님과 연락을 끊었죠. 안 그럼 어쩌겠어요. 까딱했다간 저랑 이혼할 판인데요. 그리고 얼마 전에는 약속 없이 불쑥 찾아와 돈 없다고 슬쩍 눈치 주시는 아버님께 웃으면서 한마디 했어요. 아버님, 저희 아직 전세라 드릴 돈 없어요. 돈 그렇게 필요하시면 집값 많이 오른 형님한테 달라고 하세요. 왜 해주신 것도 없으시면서 저희한테 바라기만 하세요? 저 호구 아니에요. 그리고요, 앞으로는 아플 때도 저 찾지 마시고 형님한테 내려오라고 하세요. 딸 뒀다가 뭐 하시려고 이러세요? 저희는 어떻게 살라고 이러시는 거예요? 맨날 웃으니까 아들 걱정은 안 되시나 봐요. 이제 여기 비밀번호 바꿀 테니까 이렇게 불쑥불쑥 찾아오지도 마세요. 아셨죠?
저희부터 살아야지 가족이라고 다른 사람 끝까지 챙겼다간 저희도 못 살아남겠더라고요. 그날 이후 하루에도 몇 번씩 집요하게 연락하며 저를 피곤하게 만드셨던 아버님은 저한테 일절 연락을 하지 않으셨어요. 대신 남편한테는 여전히 돈 타령을 하시는 모양이더군요. 하지만 남편도 이제야 정신을 차렸는지 전과 다르게 나름 아버님께 단호하게 대처 잘하는 것 같았어요. 어쩌겠어요. 미우나 고우나 부모인걸요. 그 정도는 이해해야죠. 남편이 그러는데 제가 그동안 아버님과 형님한테 해왔던 걸 멈추자 이제는 두 사람이 서로에게 저한테 요구하던 짓 그대로 하며 싸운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형님은 아버님한테 어머님 돌아가셨으니 어머님 몫의 재산을 달라고 떼를 쓴다나 뭐라나. 안 봐도 비디오였죠. 어쩜 그리 부녀가 똑 닮았는지 이래서 피는 못 속인다고 하나 봐요. 그동안 소중한 가정을 지킨다는 핑계로 나를 혹사하며 시댁 식구들의 요구에 휘둘려 왔는데요. 이제는 안 그러려고요. 이젠 가족이 아닌 제 자신과 진짜 제 가족인 남편 소중히 여기며 할 말 다 하면서 살 거예요. 지금까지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여러분 가정에는 행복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